위염, 역류성 식도염, 위통 등 위질환을 오랫동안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제 주위에도 한두 분 계시는데 일상생활을 하면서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음식을 선택할 때도 항상 신경을 써야 하고, 식사 후에도 편안한 자세로 쉬어야 하고, 음식을 먹지 않았더라도 속이 항상 더부룩해 있고 물만 먹어도 속이 쓰리기도 하죠. 특히 목에 이물감이나 잦은 기침이 나는 분들은 역류성 식도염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장은 큰 병이 아니라 생각하시겠지만 방치하다 보면 위암으로 병을 더 키울 수 있습니다. 위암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암이고 만성 위염이나 위궤양에서 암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위통과 역류성 식도염이 심했던 지인분께서 증세가 많이 호전됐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너무나 반가운 마음에 안부를 전하고 호전되는 과정이 어떠하셨는지 들어보았습니다. 이분은 무려 10년 이상 만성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에 시달려왔다고 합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너무 불편해서 병원에 가서 위내시경도 하고 약을 먹으면서 생활습관을 고치기 시작했다는데요. 이분 습관 중 하나가 평소 저녁을 늦게 드셨고 식후에 바로 누워서 TV를 시청했다는 것이에요. 위에 좋다고 하는 음식들은 생각보다 오랜 기간 섭취를 해야 되고 즉각적으로 효과를 보기가 쉽지 않죠. 이분이 먹은 것은 섭취 며칠 뒤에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우선 생활습관 먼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음주를 즐겨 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테지만 술을 줄이거나 끊는 게 제일 우선이고, 밤늦게 먹는 야식도 가능한 끊으셔야 합니다. 위와 관련된 질환 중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것이 바로 비만이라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연구 내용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서울대학병원 헬스케어 시스템 강남센터 소화기 내과팀에서 한국인 7,000명을 대상으로 몇 가지 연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 팀은 환자들의 내시경 검사 결과와 복부 CT를 집중적으로 분석했다고 하는데요. 이 연구를 통해서 내장지방이 역류성 식도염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라는 사실을 밝혀냈다고 합니다. 이 논문은 영국의 저명 의학저널 GUT에도 게재되기도 했습니다. 비만을 겪고 있는 경우 복부의 압력이 높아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도록 과식과 폭식 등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탄산수와 커피는 될 수 있으면 자제하셔야 합니다. 음식을 먹고 더부룩하신 분들이 찾는 게 있죠. 바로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수입니다. 저도 인정하는 부분이지만 식후 마시는 탄산수 한 잔만큼 짜릿한 게 또 없어요. 하지만 이 탄산수는 순간적인 짜릿한 쾌감을 주는 반면 장기적으로 우리의 몸에 많은 부담을 줍니다. 우선 탄산수는 식도의 산도를 높이고 위산의 분비를 자극합니다. 이렇게 되면 위와 식도를 연결하고 있는 하부 식도 괄약근이 느슨해질 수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위산이 역류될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여기서 핵심이 되는 습관 하나가 있는데요. 매일 같은 시간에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습관입니다. 우리의 위장은 생각보다 시간 약속을 잘 지키는데요. 규칙적으로 같은 시간에 식사를 하게 되면 위장도 그 시간에 맞춰서 소화시킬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때 식사를 하게 되면 적절하게 미리 분비된 위산이 음식을 효과적으로 소화시켜서 편안한 포만감을 느끼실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아무 때나 음식을 먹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당장은 아니겠지만 위장은 큰 스트레스를 받아 위장 장애를 일으킵니다. 또한 규칙적으로 식사를 했다고 해서 바로 누워서 TV를 보거나 휴식을 취하시면 안 돼요. 위산이 역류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행동은 정말 안 좋은 습관이니 꼭 고쳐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몇 년 전에 역류성 식도염이 생겨서 병원에 간 적이 있어요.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치료 방법이 있는데요. 호전이 될 때까지 굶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세상에 굶는 것만큼 힘들고 서글픈 게 어디 있나요? 그러니까 알려드린 생활 습관을 꼭 실천해보세요. 그 다음으로 먹으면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식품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식품은 바로 매스틱검입니다. 매스틱검은 그리스에서 유래된 것인데요. 참나무에서 추출한 수액을 건조시켜 만든 천연식품이에요. 그리스에서는 수세기 동안 소화기 질환 치료제로 사용되어 왔다고 하네요. 매스틱검은 위산을 억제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또한 위장 점막을 덮어 보호하는 효과를 주기도 하고 염증을 분비시키는 히스타민을 줄여 위장을 건강하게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매스틱검 하루 권장 섭취량은 1050mg을 권장하고 있으며 아시는 분께서는 식전 영양제로 1000mg 두 알씩 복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분말 형태로 섭취할 경우 미지근한 물에 녹여 차로 마시거나 두유나 요거트에 섞어 먹게 되면 소화력이 더 좋아진다고 하네요. 남녀 18살에서 75세 기능성 소화질환 환자 148명을 대상으로 매스틱검 섭취 임상시험을 진행했었다고 합니다. 이후 놀라운 결과를 발표했었는데요. 단 3주 만에 위통증, 속쓰림, 각종 기능성 소화불량이 77%나 개선됐다고 합니다. 매스틱검은 위 질환에 효과적이고 빠른 시일 내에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식품을 복용하기 전에 위산 부족인지 과다인지 알고 드셔야 됩니다. 위산 과다일 때 이 제품을 드시면 효과가 빠르지만 위산 부족에는 크게 효과를 보지 못했다고 하네요. 모든 사람의 체질은 다 같을 수 없으므로 음식 하나하나 다 먹어보고 내 몸에 직접 실험해서 몸에 맞는 음식을 찾아내는 공부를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젊어지는 습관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